안녕하세요, 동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들도 역시 양음양 패턴을 예상하는 종목들입니다. 일단은 오전에 또 바로 사지 않고 좀 지켜보겠습니다. 이 엠에스 오토텍이라는 종목이 간만에 올라와서 조금 보고 있는데 좀 진정이 되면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순간에 시초가까지 깨버리고 무너져버리는 이런 모습, 이런 걸 보고 제가 장, 봉 하나, 최, 최소한 삼 분봉 하나는 보자라는 매매를 원칙을 갖게 돼서 네, 다행입니다. 이제 음압병실 관련된 에스와이라는 종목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오천삼백오십 원을 돌파를 하면 좀 크게 슈팅이 나오면서 돌파를 하면 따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호가가 조금 받쳐져 있는데 받쳐줘야 하는데 호가창이 좀 가볍네요. 아, 여기서 제가 아, 매수 가격을 오천사백 원보다 이상으로 걸어놨어야 되는데 오천사백 원으로 걸어놔서 아, 체결이 안 됐습니다. 네, 다행히 <laughs> 체결이 안 됐더니 오천사백 원 다시 깨고 내려완, 내려오고 계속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천사백 원을 다시 깨도 다시 빠르게 회복을 해주고 다시 슈팅이 나올 거란 예상을 가지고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스와이 차트가 지금 완전히 망가져 버렸습니다. 와, 이거 들어갔다면 오천오백 원에 손익을 실현 못하고 내려갔을 때 손절을 처리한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어, 일단 장시작에는 운이 좀 따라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에스와이가 더 이상 다시 빠지지 않고 다시 돌파 자리에 들어온 것 같아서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반응이 없이 무너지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는 자리이긴 한데 일단 재료가 좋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절가는 오천삼백 원 이하 정도 떨어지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일단은 오천사백칠십 원, 팔십 원 그쪽 라인을 지금 여기 위에 있는 구간을 뚫어 주어야 하는데 매수 호가가 받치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지켜 올려도 바로 버티지 못하고 주저앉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약간 이 오천삼백오십 원 이쪽 라인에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조금 일단 버텨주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오십 원은 깼고요. 그래도 아까 제가 오천삼백 원 이하로 떨어지면 손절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버텨보겠습니다. 매수세가 조금 만개 단위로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좀 벽을 느끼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 오천사백 원 아래에 이런 구간에 매물이 쌓이지 않고 있다는 거, 큰 매물이 쌓이지 않고 있다는 게 일단은 다행입니다. 만약에 진짜 못 갈 종목이었으면 위에 매물 쌓오고 야, 그 바로 오십 원, 육십 원 이런 데도 못 가게 막아놓는데 그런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한 번에 슈팅이 나왔고 오천, 와, 지금 한 번에 치고 올렸습니다. 일단은 오천오백구십 원에 절, 절반의 물량을, 일단은 삼분의 일의 물량을 팔았고요. 그리고 남은 물량의 절반도 팔 건데 오천오백구십 원 브이아이 전에 팔아보겠습니다. 요즘 브이아이 가기 전 요런 구간에서 못 가거나 브이아이가 걸리고 나서 이게 차트가 이쁘게 못 올라가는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다섯 개 정도를 더 팔았고, 일단은 오천사백칠십 원 정도를 지키면서 치고 올려줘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브이아이에서 한 번에 올라가 주어야 합니다. 아, 일단 제가 걸어놓은 구십 원은 아직 체결이 안 됐고, 아, 네, 슈팅이 나오면서 브이아이에 도달, 일단은 V, 네, 도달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다 움직임을 보고 남은 물량을 어떻게 처리를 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브이아이가 풀리자마자 갑자기 급락을 하고 있어서 가지고 있는 전량의 물량을 일단은, 아, 이게 너무 빨라서 오천오백 원에 매물 쌓이는 거 보자마자 바로 던졌습니다. 소프트캠프라는 종목이 장 아침에 상승하고 눌린 다음에 다시 되돌파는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매수세와 함께 일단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들어가서 지금 불안한 점은 매수가 받치기가 없는 것과 단축을 찍히는 이 두 가지의 좀 불안한 모습은 있는데 돌파 자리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손절 라인은 삼천구백삼십 원입니다. 삼십 원, 이십 원 요쪽 라인을 깨면 전량 손절 처리를 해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한번 짧게 슈팅이 나왔는데요. 사천 원의 물량이 좀 많긴 합니다. 그래서 구십오 원에 삼분의 일 정도 물량을 걸어놓, 걸어놨습니다. 네, 체결이 됐고 남은 물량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천 원 근처도 가지 못하고 위 있는 모습입니다. 나머지 물량은 역시 본전가에 왔을 때 팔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좀 매수세가 아까 전에 잠깐 돌파 나왔을 때와는 다르게 조금 끊긴 모습입니다. 그리고 원래 갈 종목이었으면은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일단은 사천 원을 다시 시도라도 해야 하는데 시도를 못 해주고 계속 구십 원의 물량이 쌓이고 있네요. 또 위에 물량만 쌓이고 받치기는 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요. 큰 매도가 한번 나와서 따라서 팔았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이 이제 점심시간 한 시인데요. 오후장을 매매를 해보려다가 그냥 딱히 매매를 수익을 봤으니까 더 이상 안 해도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뭐 어제 조금 무리하게 집에서 놀았더니 피곤도 해서 매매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와이라는 종목이 오늘 이제 약간 주도주, 주도주의 느낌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침에 이 슈팅 때는 못 들어갔는데 아마 따라 들어갔으면 털렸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재돌파하는 자리, 요 자리에서 들어가서 입절 처리를 잘 했는데 브이아이, 문제는 브이아이가 끝나고 나서 너무 갑자기 급락을 하는 바람에 네, 더 이득을 못 보고 조금 아쉽게 끝났습니다. 소프트캠프라는 종목도 아침에 큰 상승이 나오고 제가 좋아하는 돌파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일 차 매도를 했는데 네, 더 뭐 사천 원을 한번 뚫긴 했는데 역시 단조 찍히는 종목들은 조금 상승이 물론 나올 수도 있지만 잘 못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두 종목으로 마치겠습니다. 원래는 매매를 좀 많이 하는, 하려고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계좌는 다시 양전으로 지금 전환이 되었습니다. 삼 일 동안 마이너스였다가 지금 수익률 이제 백 퍼센트 만드는 프로젝트 중에서 유일하게 음전이 계속되지 않고 양전으로 바뀌는 날이라 좀 뜻깊, 뜻깊기도 하고 더 매매해서 마이너스 찍히면 멘탈도 문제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해 하실지, 궁금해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거 조금 스윙으로 가지고 있는 십만 원 정도 가지고 있던 종목이 어, 오늘은 신풍제지를 전날에 상따를 쳐가지고 수익을 받고, 그 전에는 원래 수익 목적으로 이, 이 뭐냐, 이 계좌를 가져가야 되는데 제가 단타를 쳐버려 가지고 고점 단타를 조금 해보려다가 계좌가 이렇게 마이너스 됐다가 그래도 오늘 다시 복귀가 됐네요. 그러면 오늘 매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어 그냥 편하게 관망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